오늘은 이백의 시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제목은 추구, 오로봉 위필.
저쪽에 다 빼놨거든요.
오로봉 위필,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다섯 개의 늙은 봉우리를 붓으로 삼아, 그런 뜻입니다. 이게 무슨 다섯 개의 늙은 봉우리라는 것은 이 뾰족뾰족하게 생긴 큰 산, 오래된 산, 그것을 오로봉이라 합니다. 위필, 붓으로 삼아서, 필기구로 삼아서. 청천일장지, 푸른 하늘을 한 장의 종이로 삼아. 그러니까 다섯 개의 큰 산봉우리는 붓으로 삼아서, 필기구로, 붓으로 삼아, 푸른 하늘을 종이로 삼아서. 삼상자견지, 삼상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에 있는 큰 바다와 같은 강, 그걸 삼상이라 합니다. 자견지, 이거는 연, 벼루, 벼루의 먹물 삼아, 먹물을, 이 자견지라는 것은 이제 먹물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큰 산봉우리 다섯 개는 붓으로 삼아, 푸른 하늘을 종이로 삼, 종이로 삼고, 삼상자견지, 큰 물을 먹으로 삼아서 사아복중시.
사아복중시, 이건 대복, 나, 내 마음속에 있는 중시, 내 마음속에 있는 시를 적어볼 거라, 그런 뜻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이백, 이백다운 호탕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백. 에, 두보와 이백은 중국의 시문학계에서 아주 큰 뭐랄까 봉우리라고 볼 수 있죠. 시선이라고도 하는데, 두보는 시성이라 하고 이백은 시선이라고 하는데, 이백은 주로 자연을 많이 노래했습니다. 큰 산봉우리는 붓으로 삼아 푸른 하늘에 푸른 하늘을 종이로 삼고, 사모자견지, 큰 물, 물을 먹물 삼아서 내 마음속에 있는 시를 적어볼 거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시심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예, 이것을 잘 표현한 거예요. 이 시를 중심으로 해서 왜 인간인가 라는 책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이 책은 마이클 가자니가라고 하는 에, 뇌신경과학자이자 심리학자이면서 인지신경과학의 최고봉이라고 평가를 받는 마이클 가자니가가 지은 책입니다. 이 책을 읽어보니까 인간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또 절대적인지 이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책을 다 읽어보지는 못했습니다. 이게는 뭐 어마어마한 논문과 같은 박사 논문도 이런 박사 논문이 없죠. 인간 그 최소한의 조건, 인간 더불어 살기의 조건, 인간 그 영광의 조건, 또 인간 그 한계를 넘어, 뭐 이런 그 제목을 달고 책을 썼는데, 너무나 어렵습니다. 신경과학, 정신과학 또는 인지, 인지 분야의 과학, 이것을 책을 써놨는데 이 책을 보면서 어우, 인간의 능력이 그 한계가 어디까지인가 이걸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백의 시, 이 한시를 통해서 자연을 노래한 시성, 이백의 그 배포를 느낄 수 있었는데 이 책, 마이클 가자니가가 지은 이 책을 통해서 인간의 능력은 어디까지인가, 그것을 새삼스럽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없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는 이미 알려진 위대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 인재들이 많으며 또 그 숨어있는 잠재적인 역량 능력을 얼마든지 개발하고 키워나가면 좋은 인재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능력에, 에, 인간의 능력을 발굴하고 개척하고 또 새롭게 능력을 키워나가는 그 일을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숨겨진 재능을 일깨우고 가지고 있는 재능을 더 폭발시켜 나갈 수 있, 있다면 이 세상, 이 세계에서는 정말 큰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가 있는 그런 시대와 세, 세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에, 차세대 인재들을 많이 발굴하고 그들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를 개척해 나가는 그런 인재 개발, 능력의 개발, 여기서 초점을 맞추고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여기까지.